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부평구 부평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은 한 개동으로 총 이십 층짜리 예, 주상복합 아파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편안하게 어, 여기는 큰 길가 앞쪽에 바로 준비가 돼 있어서 편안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고요. 주차장 같은 경우는 이제 건물 뒤쪽으로 준비가 됩니다. 어, 저희 같은 경우는 여기 앞쪽 쉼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나왔거든요. 자, 보시면은 여긴 입주민들, 예, 쉼터입니다. 일 층에서 편안하게 쉴 수 있게끔 입주민들 쉼터로 편하게 준비가 돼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어, 자전거는 다 이쪽으로 준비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주차장 같은 경우는 건물 뒤편으로 준비가 됩니다. 예, 편하게 뒤쪽에 주차하실 수 있게끔 여기는 주, 지하 삼 층까지 자주식 주차로 준비가 돼 있고요. 이 층, 이 층은 이제 카리프트를 이용해서 올라갑니다. 근데 지하 삼 층은 편하게 주차 공간이 준비가 돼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주차는 편하게 자주식 주차 백 퍼센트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타입이 쓰리룸 타입, 포룸 타입이 준비가 돼 있는데요. 저는 오늘 사 호 포룸 타입입니다. 방 네 개입니다. 방 네 개 타입 영상 리뷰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이 시공이 돼 있고요. 어, 신발장은, 어, 키 큰 장으로 네 칸입니다. 역시 방 네 개다 보니까 신발장 키 큰 장으로 네 칸으로 넉넉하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여유롭게 신발장 키 큰 장 네 칸으로, 신발장 키 큰 장, 키 큰 장으로 네 칸이다 보니까, 네, 생각보다 전실도 조금 넓죠. 네, 전실도 조금 넓게 준비가 됩니다. 자, 보시면은, 네, 바닥 하부트염 시공돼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고요. 전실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사이즈가 준비되어 있어요. 자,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 한번 들어가 보면은, 어, 복도식 구조네요. 자, 바닥은 가가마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예, 복도식 구조로 조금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네, 가운데에 이제 주방과, 예, 거실로 준비가 됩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생각보다 여유롭게 거실 사이즈, 주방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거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clears throat> 자, 거실은 요 앞쪽이 도로가입니다. 앞쪽이 육 차선 도로예요. 예, 육 차선 도로기 때문에, 어, 동간거리도 여유롭고 뭐 크게 막히는 느낌은 없죠. 건너편이니까요. 도로 건너편. 자, 이렇게 여기는 서향입니다. 예, 오후에 햇살이 잘 들어오는 서향으로 준비가 돼 있어요. 어, 동일하게 동향 타입도 있으니까 동향 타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동향, 서향 타입 원하시는 분들은 서향. 아, 다 앞뒤가 다 틀립니다. 한번 오셔서 전망을 비교해 보셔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자, 여기 현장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에어컨 시공이 안 돼 있습니다. 와, 아파트인데 그래도 요즘 트렌드가 에어컨 다 시공해 주는데 근데 에어컨 시공이 안 돼 있습니다. 자, 여기 뭐 하나 시공이 돼 있죠? 전열 교환기예요. 전열 교환기는 시공이 돼 있지만 에어컨은 시공이 안 돼 있습니다. 전열 교환기 항상 말씀드리지만 공기청정기 아니고요. 아, 네, 공기청정기 아닙니다. 외부 공기 전, 그 순환해주는 순환 장치일 뿐이에요. 가끔 공기청정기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공기청정기는 절대 아닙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에어컨 없죠. 네, 에어컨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벤트를 합니다. 저희 회사에서 구매하신 모든 고객님들한테는 에어컨 설치 지원비 들어갑니다. 그래서 에어컨은 걱정하지 마세요. 에어컨 저희가 설치 지원 비용 제공해드리니까요. 편하게 에어컨 설치하실 분은 에어컨 설치하시고요. 아니면은 뭐 스탠드 에어컨 편하게 저희가 다 지원해드립니다. 어, 그래서 에어컨이 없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자, 거실 한번 보시면은 이쪽이 아트월이겠죠? 어, 실크 벽지로 해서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 소파짜리, 예, 소파짜리는 삼, 사인용 무난하게 들어갈 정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편안하게, 예, 활용하실 수 있게끔 방 네 개짜리 구조이기 때문에, 어, 거실 조금 사이즈 괜찮아요. 자, 보시면은 거실폭 한번 측정해 볼게요. 사 미터 십입니다. 예, 거실폭 사 미터 십이기 때문에 무난하게 쓰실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편안하게 거실 활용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막힘없는 도로값입니다. 자, 거실, 주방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주방 생각보다 여유롭게 준비가 되네요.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에 상부장 화이트톤, 하부장은 회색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어, 삼 구 쿡탑은 가스레인지 시공이 되어 있고요. 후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잘 빠졌고요. 환기창도 거실창하고 맞바람 칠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어요.
자, 보시면 하부장은 다 수납 공간, 냉장고 자리는 양문형 냉장고 두 칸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아쉬운 게 뭐냐면요, 키 큰 장이에요. 예, 키 큰 장이 없어서 전자레인지 밥솥은 상판 위에다가 준비하셔야 될 것 같네요. <clears throat> 자, 주방 옆에 다용도실로 준비가 됩니다. 주방 옆에 다용도실 생각보다 사이즈 좋습니다. 여유롭게. 자, 안쪽부터 한번 보시면은 네, 보일러실. 네, 보일러실이 별도의 준비가 돼 있고요. 어, 저 여기 이쁘게 꾸며놨네요. 자, 보시면은 수도배관, 세탁기 건조기를 이쪽으로 준비하시고요. 요 옆쪽으로도 뭐 이런 식으로 장 같은 거 하나 짜셔서 어, 여기다가 뭔가를 이쁘게 꾸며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다용도실이 넓습니다. 어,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요. 주방 옆 다용도실입니다. 자, 이렇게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볼게요. <clears throat> 자, 안방도 보시게 되면은 안방이 윈도우 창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 아, 안방이 좀 작아요. 이게 방 네 개짜리 현장들은 안방이 좀 작긴 합니다. 예, 안방이 좀 작아서 이게 좀 아쉽기는 해요. 자, 보시게 되면은 뭐 화려, 화려하게 드레스룸, 파우더룸 그렇게 준비가 되진 않습니다. 그냥 통짜예요. 예, 통짜로 그냥 안방이 준비가 됩니다. 뭐 여유롭게 사이즈라도 컸으면 좋은데 안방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는 않네요. 자, 안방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자, 안방이 삼천삼백에 삼천삼백에 삼천삼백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예, 안방은 열한 자 정도 준비가 돼 있네요. 생각보다 조금 아쉽긴 하네요. 자, 부부욕실도 아쉽습니다. 자, <clears throat> 보편적으로 방 네 개짜리는 인원수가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 부부욕실에서도 샤워하면 좋은데 부부욕실 샤워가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수납장, 그리고 세면대 변기로만 준비가 됩니다. 간단하게 씻을 정도, 간단하게 대소변 보실 수 있을 정도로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샤워는 힘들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자, 이렇게 안방 준비되어 있고요. 두 번째 방. 자, 두 번째 방도 보시게 되면은 어, 방 사이즈가 좋습니다. 두 번째 방은. 자, 햇살이 정말 잘 들어오고 있네요. 자, 안방이, <clears throat> 안방이 조금 작을 뿐이지 나머지 방들은 사이즈가 좋아요. 자녀분들 쓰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방도 한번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자, 시스템장은 없는 겁니다. 시스템장 없는 겁니다. 그냥 꾸며놓은 것 뿐이에요. 자, 두 번째 방 보시게 되면은 사이즈가 이천삼백에 삼천이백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무난하게 침대, 책상, 붙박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면은 여유롭게 두 번째 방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방은 총 네 개입니다. 자, 세 번째, 네 번째 방이 복도 쪽에 준비가 되네요.
자, 세 번째 방도 보시면은 그냥 무난하게, 예, 사이즈가 준비되어 있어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침대에 놓고, 아, 이렇게 책상 놓고, 어, 붙박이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여기도 한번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자, 이천사백. 아, 폭이 조금 작긴 하네요. 그리고 안쪽으로 이천구백. 그냥 삼 종 가구가 딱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가구 배치 조금 신경 써주셔야 될 것 같네요. 자, 그래도 편하게 자녀분들 쓰실 수 있는 사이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방. 방은 총 네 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방에도 베란다 하나 더 준비가 돼 있고요. 자, 네 번째 방 사이즈가 좋습니다. 보편적으로 베란다가 있으면은 방 사이즈가 안 좋은데, 어, 베란다가 있는 걸 치고도 방 사이즈가 좋아요. 어차피 세탁기는 주방 옆쪽으로 놓으시니까, 네, 이 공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clears throat> 아파트입니다. 아파트는 항상, 네, 화재 시 벽을 부실 수 있는 대피소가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아파트 대피소 준비가 돼 있고요. 어, 여기 어차피 세탁기를 놓는 공간은 아닙니다. 여유롭게, 아, 여기 창고처럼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베란다가 있지만 마지막 네 번째 방은 방 사이즈가 좋아요. 어, 요 집은 부모님들은 조금 불편하겠지만 자녀분들은 여유롭게 쓰실 수 있는 방 사이즈가 나옵니다. 방들이 다 여유롭게 준비돼요. 안방이 좀 작을 뿐이지 여유롭게 쓰실 수 있는 방 사이즈 나옵니다. 자, 삼천에 이천칠백, 거기다가 베란다까지 제공이 됩니다. 자, 이렇게 방은 총 네 개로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자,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와서, 네, 복도 살짝 들어오면은 요 가운데쯤 준비가 돼 있습니다. <clears throat> 메인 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어, 메인 욕실은 일반 샤워기네요. 일반 샤워기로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네, 파티션 쳐져 있습니다. 나중에 여유가 좀 있으면은 코너 선반, 네, 코너 선반 준비하시면 좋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네, 세면대 변기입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메인 욕실 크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크지 않아요. 메인 욕실 오셔서 보시면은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는지 이해하시게 되실 겁니다. 자, 이렇게 그래도 방은 네 개입니다. 방 네 개가 별로 없죠? 방 네 개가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방 네 개로 준비가 돼 있는 타입. 예, 빨리 오셔서 잔여 세대 몇 세대 없습니다. 방 네 개의 이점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막힘없는 도로가 view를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서양, 동양 선택하실 수 있으니까 오셔서, 어, 비교해 보시고 좋은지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clears throat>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